예, 하나님, 예, 유럽에는 50개 나라가 있고, 또, 예, 8억 유럽인이 산다고 합니다. 이 그리스에는 1050만 그리스 국민이 있고, 아테네는, 예, 광역시, 예, 많이 잡기로는, 예, 370만, 예, 아테네 시민들이 살고 있답니다. 전 세계는 237개국이 있고, 85천만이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다 성령을 선물로 받아 다 성령으로 거듭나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 모두가 다 영원한 천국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옛 자인 끝없이 팽창하는 이기적인 탐욕과 음란과 우상과 망상 제약을 다 회개하고 성령으로 거듭나고 충만하여 모든 사탄 제약들을 척결하고 탐욕적인 자기를 부인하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 저 천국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 동참해 주시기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여기는, 예, 그리스 아테네, 매우 덥대요. 오늘, 예, 매우 덥습니다. 목요일인데. 예, 이 정상에 와서, 예, 기도를 나눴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기서는, 예, 아테네, 예, 시내가 훤하게 보이죠. 예, 훤하게. 아테네 시내가, 예, 훤하게 보입니다. 아테네 시내가. 예, 이 유럽, 예, 8억 유럽과 85천만 전 세계민이, 예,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 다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 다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모두 함께 기도 동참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지금 제가 서가 있는 이곳이 아레이오스 파고스 언덕이라고, 지금, 예, 사람들이 원체 많이 다녀서 막 돌이 반질반질반질하죠. 아주 미끄러워요. 여기는, 예, 아레이오스 파고스, 예, 파고스 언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언덕이고, 아마 저, 예, 바로 맞은편에 저것이 아마 아크로폴리스, 예, 아크로폴리스 같죠? 예, 좀, 예, 제일 산 꼭대기에, 예, 저것이 아크로폴리스 같습니다. 예, 사람들이 이 줄줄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저것이 아크로폴리스.
바로 아크로폴리스 가기 전에 아래 요 파고스 언덕, 예, 여기는 지금 예, 파고사 언덕에서 지금 그래서 아테네 시내를 쭉 예, 보게 됩니다. 유럽의 저 북쪽으로는 예, 산들 보기가 어려운데 예, 남쪽 이탈리아와 그리스 오니까는 저렇게 예, 한국처럼 한국 남산처럼 이렇게 예, 사방에 예, 산들이 <laughs> 보이죠. 예, 저 뭐 독일이나 저 위쪽 북유럽은 산 보기가 어렵습니다. There is no mountain in the North Europe country, but Italy and Greece, some yeah, South yeah, Europe country, there are <laughs> many mountain. 예, 산들이 보이죠. 예, 바로 파고스 언덕이라고 지금 예, 여기 올라와서 예, 그래서 아테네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 뒤에 쭉 예. 아테네 중심지에는 한 인구가 한 60만 정도라 그러는데 주변 광역 지역까지 하면은 약 예, 370만, 약 400만이 되죠. 예. 여기서 아마 쭉 지금 여기서 보이는 저 아테네 시는 아마 광역시까지 쭉 예, 다 보이겠죠. 광역시까지 다 합치면은 한 예, 370만 정도가 산다 그럽니다. 아테네 중심 도시에서는 약 예, 60만 정도 인구가 산다 그럽니다. 예, 저 아크로폴리스를 뒷배경으로 해서 우리 함께 예, 그래서 1050만 예, 그리스 국민과 아테네 예, 광역 지역까지 370만 아테네 또 시민들을 위하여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또 유럽 50개 나라 8억 유럽 전 예, 유럽 사람들을 위하여 또 전 세계는 예, 237개국 80억 5천만 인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세계 인류를 위하여 다 예수님의 복음으로 거듭나서 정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 모두 다 정말 저 천국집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테네 고대 참, 예, 아마 그리스 로마 참 유명한 예, 지역입니다. 오늘날 예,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은 뭐 예, 무너진 기둥만 보이고 예, 고대 때는 하나님도 몰랐고 뭐 예수님도 그때는 예, 몰랐으니 예, 모두 다 우상을 섬기던 그런 때였죠. 예.
예, 저 아크로폴리스 아마 정치적 중심 무대가 바로 저곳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저 유럽에는 50개 나라가 있습니다. 또 8억 유럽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이 그리스에는 1050만 국민이고 아테네는 광역 시민 합치면 370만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모든 인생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고 하나님 주신 선물인 성령을 받아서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참야 육적인 자기를 부인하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 모든 영혼들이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저 천국집에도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백성들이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 저 천국집에 다 도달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기는 그래서 아테네 바로 아크로폴리스 바로 앞부분 파고스 언덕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제 뒤에 보이는 저것이 아크로폴리스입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 모든 지구에 237개국, 237개국, 85천만 모든 인생들 다 예수님을 만나서 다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마음을 모아 기도 동참해 주시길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